자, 이제 진입합니다. 갑자기 확 올라가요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이때 천천히 감아줍니다. 히트! 안녕하세요, 타이탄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23일, 4월 23일, 물때는 조금 배 엄청나게 나갑니다. 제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한 40대는 나가는 것 같아요. 그 친구랑 같이 나왔는데 광어를 한번 잡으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. 광어도 잡고 우럭도 잡고 이것저것 한번 열심히 돌아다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초 탈 겁니다. 어초. 여밭은 고기가 너무 작아요. 어초를 타야 그래도 좀 괜찮은 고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안개가 껴가지고 안개가 좀 많이 꼈어요. 지금 배들들이 많이 나가고 있네요. 지금 이렇게 줄 서 있거든요. 엄청납니다. 배. 와, 줄이 막 쭉 서 있어요. 줄. 와, 순서 되면 배 내리고 포인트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말도 등대에서 7시 방향 한 3, 40m권, 40m, 50m권입니다. 도착해서 채비하고 <laughs> 내렸는데 우럭 한 마리 잡았어요 벌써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무너진 어초입니다. 여기는 입질은 많은데 제주씨도 고기 잡으셔야죠. <laughs> 잡았어. 나이스. 오, 이 친구 저기 나이스. 뭐냐? 우와, 우럭 크다. 오, 야, 우럭 크다 그거. 우와, 친구 우럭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겁나 큰 거 잡았습니다. 오유, 우와, 크다. 우와, 겁나 큽니다. <laughs> 와, 한 45cm. 우와, 우와, 겁나 큽니다. 우와. <laughs> 역시 어초가 10m 어초입니다. 10m.
히트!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씨알 좋습니다. 어초가 완전히 지저분합니다. 이건 한 8m 어초인데 어초가 너무 지저분한데. 자, 이제 진입합니다. 갑자기 확 올라가요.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이때 천천히 감아줍니다. 히트! 우와, 큽니다. 우와, 크다. 어휴, 큽니다. <laughs> 40 넘네요. <laughs> 우와, 우와, 크다. 어초를 딱 진입하기 전 그때 입질이 있습니다. 그때 와, 테러바나 이런 거 딱 있으면 딱 앙카링하고 거기서 그냥 뽑아 먹으면 되는데요. <laughs> 자, 진입합니다. 진입합니다. 물어. 아유, 아무튼 입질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5m 어초 감아주고 또 감아주고. 히트! 와, 우럭들 씨알이 좋습니다. 아주. 와, 우럭 씨알 좋습니다. <laughs> 히트! 와, 이런 놀래미 또. 놀래미 오늘 처음 잡네요. 내 우럭만 나와. <laughs>
준비됐어?
야, 오늘 배도 많이 나오고 괜찮은데. 어, 히트! 오씨. 오, 내리자마자 히트입니다. 광어입니다. 광어. 우와, 광어. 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<laughs> 광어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아이고, 좋습니다. 아주 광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광어 드디어 잡았습니다. 내리자마자 그냥 푹 물어버리네요. 카메라 끄면 고기가 한 마리씩 나오네요. <laughs> 놀래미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8m 어초입니다. 8m. 입질 히트! 와, 놀래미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얘 또 뭐 바늘 하나 또 물고 있네요. 아이고, 오늘 하루 종일 해무가 껴있네요. 해무. 아이고. 히트! 아이고, 또 놀래미입니다. <laughs> 놀래미. 이 어초는 4m짜리 어초입니다. 4m. 자, 진입합니다. 진입합니다 하면 어초가 슬슬 올라가거든요. 그때 천천히 감아주시면 됩니다. 입질, 입질, 입질. 아이고 씨. 아이고, 후킹을 못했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유, 해무도 많이 끼고 오후 돼서 바람도 살살 부는데 고기가 안 나와요. <laughs> 날씨는 좋은데 오늘은 많이 못 잡았습니다. 그래도 씨알 좋은 우럭하고 놀래미 뭐 합쳐서 한 열댓 마리 정도 되는 것 같고, 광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오늘 광어 잡으러 왔는데 그래도 광어 한 마리 잡아가지고 다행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